뭐라고요?
돈, 돈 뽑아야 돼.
아, 맞아요. 카드 되지 않을까?
어?
카드 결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다이 카드, 카드 듣고 가. 카, 카드 수영 듣고, 카드.
로컬 가게는 안 되는 데가 많아가지고 앞으로 가보세요. 뭐 있어요? 쭉쭉쭉 한번 보세요.
보자, 샐러드.
응.
우리 그러면은,
뭐 시킬까요?
솜땀, 솜땀 어디 갔지? 깨날라, 솜땀아.
쏨땀?
솜땀, 솜땀?
쏨땀 모르시나?
망고, 어, 목게나에, 쿡, 어, 목, 어, 모텀, 아, 야, 야, 쿡,
어, 뭐야? 갑자기? 어, 깜짝이야. 어, 쟤는 뭐, 뭐지 얘는? 한번 찾아봐야겠다. 빨간색이네, 머리가. 안녕? 이쪽으로 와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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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깨나에.
어, 동물의 왕국이네, 여기.
찐, 찐이 뭐지? 솜, 찐이 뭐지?
동물원이야, 뭐야. 어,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손님들 많이 오시네요.
야, 야, 먹게나.
베트남 분들 많이 오세요.
괜찮아?
어, 어, 태영아. 근데 여기가 옮긴 거야? 저번에 우리 갔던 데랑 똑같은 거 맞지?
어, 맞아.
음,
이전에는 조금 더 위치가 괜찮은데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겼는 것 같아.
음. 안쪽으로 들어왔네, 그치?
어, 어, 세, 세가 비싸서 아마 옮기지 않았을까.
아마 새 때문이 아닐까? 맞지? 어, 어. 진짜 외국인들은 찾아오기도 힘들겠다. 우리는 이게 구글 보고 찾긴 했는데,
우리, 우리는 여기 살기 때문에 뭐, 어, 찾기가 쉽지.
맞아, 맞아. 거주하고 있으니까, 어, 길을 아니까 왔었고, 오늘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한번 말씀드리자. 괜찮으면 추천하는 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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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오, 잘 나온다. 오케이. Thank you. 음료 먼저 나왔습니다. 뭐 시켰어요? 라임이야? 아, 이렇게 캔으로 돼 있구나.
라임이었는데, 아,
오케이, thank you. 아, 레몬 소다. 이거 처음 본다, 맞지, 이거는.
어, 어,
다 태국 음식이지, 여기. 다 태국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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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람들 다 꽉 찼네?
어, 손님 많네요.
다 찼다.
어, 그러니까.
테이블.
어.
일단 가격이 너무 좋다.
맞아.
그러니까 보통 메뉴 한 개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
얼마였지? 음, 음, 음.
어, 어, 그렇지.
어, 태국 음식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네요, 여기. 어.
그러니까 외국 음식이잖아.
음.
그러니까 뭐 태국 재료를 써야 될까, 아이가 맛을 내려면은 그 수입 물가, 관세라든지 이런 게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식 가격이 어, 베트남 음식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있는 편인데 여기가 거의 제일 싼 편이지.
아, 맞아. 음. 음. 어. 아. 어. 어, 제일 싼 편, 맞아.
어, 태국 음식점 갔었을 때 거기도 싼 편이었는데 한 개에 한 오, 육천 원?
나도 이렇게 싼 건 처음이야, 그치? 음. 음. 맞아. 거기도 싸다고 와 이랬는데 더 싼 거잖아, 이 집이.
어, 어,
어. 여기서 맛도 있으면? 아, 저번에 먹었을 때 맛은 기억나?
어. 아, 저번에 맛있었어.
괜찮았지?
근데 양이 좀 적었어.
어.
네.
아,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네.
아,
다 가질 수는 없다. 어쨌든 이 정도면 괜찮지?
음,
태국 음식 먹고 싶을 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어, 저희가 이야기하는 사이에 한 개 나왔습니다. 뭐예요?
팟타이
팟타이인가요? 아, 난 얘랑 항상 헷갈려. 팟타이인데 파타야라고 하고. 가본가 봐.
맞다.
<laughs> 어? 아, 맞다고? <laughs> 제 신랑 이렇게 라임으로 항상 소독해요. 마음의 평화죠.
네.
음, 뭔가 소독하는 기분으로.
아, 한번 짜고 했어야 돼.
어머. 아이고, 바보 아니야?
아니, 그냥 먹자.
<laughs> 그래.
어쩔 수 있나?
안 죽는다.
아니, 내 말은 안, 안 짜고 먹자고.
어.
그냥. 어, 아,
안 짜고 먹자. 그래, 그래. 아, 차라리 안 짜고 먹지만, 이, 뭐지? 위생은 포기할 수 없지. 그냥 뭐 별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사실은.
아, 그래도 소독이 되지.
차이 나나요? 되나요?
어, 소독 되지.
어, 그래요? 여러분도 혹시 좀 찝찝하다 싶으신 분들은 베트남에 오시면 이렇게 라, 라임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
맞지? 라임으로 젓가락이나 숟가락 <laughs> 소독해서 드세요. 저희처럼. 자, 과연 팟타이 맛은 어떨까? 아, 양은 뭐 한 접시 이렇게 가득 나왔는데 이게 사천 원이라고?
어, 세,
얼마라고요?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
삼천오백 원. 어, 사이. 어, 새우도 통통한가요?
새우 봐라. 커다란 거 지금 포장한 거 세 마리.
어, 그니까 괜찮아.
어, 진짜 싸지.
어, 싸지 그래.
엄청 싸지.
응,
아, 태국에서도 그래. 만약 그냥 팟타이는 싼데 이렇게 새우가 들어가면은 이제 가격이 확 오르는 거, 어, 유튜브로 봤잖아.
응, 응. 올라가지.
항상, 어, 태국 유튜버.
어, 맞아. 그러니까. 음, 태국 유튜버. 아, 우리 저번 봤던 그분?
정원, 정원의 세계.
음, 마마가 보십시오. 맛도 있으면 좋겠다. 맛있어?
음, 우리가 알던,
어, 진짜? 어, 팟타이인가요?
음, 짭조름하고 달달하면서 신맛 살짝 나는, 어, 어, 그 팟타이 맛 나.
짭조름해요? 어, 음, 아, 진짜? 어, 어. 그럼 새우도 먹어봐. 또 왔다. Thank you.
어머.
썸땀입니다. 썸땀. 썸땀은 다 아시겠지만 샐러드라고 하면 되나?
어, 샐러드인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치 같은 거지.
혹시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말을 하자면 김치?
음, 음.
어, 그치. 김치처럼 먹을 수 있는 그 느끼한 음식을 먹을 때 게-, 괜찮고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어, 어, 어. 액젓이랑 그리고 라임이랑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새콤달콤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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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집에서 한번 만들어 먹어봤잖아.
어,
아, 신랑이 한번 만들었었거든요. 손이 엄청 많이 가죠?
몇, 몇 번 만들어갔지.
몇 번 만들었죠?
어. 이걸 채 써는 게 너무 빡세가지고 내가 다시 안 만들고 있는데, 어, 세네 번 했었다.
아, 맞아. 음. 아, <laughs> 한 세 번 했었나? 그때? 맞아. 해서 나눠 먹고 이웃 주민이랑. 맞아. 좋아했었거든요. 상큼함이 확 올라온다. 너가 지금 딱 먹으니까 딱 터지네요. 상큼함이. 맛있어요? 얘도? 진실의 미간 나왔나요?
음,
어때요? 오, 괜찮아? 아니, 신랑은 딱 티가 나요. 맛있는 거 먹었을 때 표정이 딱 보여가지고 제가 알거든요.
어,
또 나왔습니다. 오, thank you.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 태국 처음 갔을 때 편의점에서 먹었던 거야. 첫 끼로.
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이름을 모르겠다, 정확하게.
그래. 아, 뭐지? 찾아봐야겠다, 내가.
페드카, 크, 페드크라파오.
아, 저건가요? 아, 저거예요, 저거.
아,
어, 패드 크라파오.
음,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음.
괜찮아, 괜찮아?
액젓 베이스에 달콤하고 새콤한 달달한.
음, 음. 달달함도 있고 설탕도 들어간다는 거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설탕, 라임이 들어가서 새콤한 거지.
라임이 들어가지. 어,
어, 다 있네요.
네.
매력적인 음식이다, 그치?
어, 어.
어, 음, 맞아, 맞아.
웬만하면 다 좋아할 것 같다, 이거는. 호불호 없을 것 같은데.
어, 좋아할 것 같다, 그래.
대신에 고수 못 먹는 사람들은 레드롤라.
아, 아, 고수가 있나, 여기?
음.
맞아. 고수 못 드시는 분들은 빼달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맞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따로 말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밥 먹어보세요. 난 이게 진짜 맛있었거든. 너 배고팠지? 아, 배고팠겠네. 제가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나왔거든요. 괜찮아요? 고기 간이 배었나요? 얘는 우리나라 음식 뭐 비슷한 거 있지 않아, 이거?
간장 베이스로 한 소고기 그냥 볶음. 그 맛.
아, 장조림 같은 건가요?
근데 요거는 장조림은 아니고,
아니고. <laughs> 소고기 볶음 정도?
어, 떡국에 넣는 고기 있잖아.
음, 아, 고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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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떡국에 올라가는 고명. 맞아, 맞아.
그런 느낌.
음. 태영이, 태영이 이런 걸로 우리 고추장 볶음 하지 않았어? 맞지? 여기다 이제 고추장 베이스로 하면은 고추장 볶음이 되는 거고, 거기 밥 비벼 먹는 거지.
그냥 간장 베이스로 해가지고, 그냥 우리한테, 우리한테, 어, 우리한테 익숙한 맛이라 가지고, 뭐, 무조건 만 오천 원 이하.
어, 간이 어때요? 간이 잘 맞아? 아, 어, 와, 진짜 대박이다.
싸긴 싸지.
아, 베트남 음식 먹을 때 그 만족감이랑 비슷하네요. 근데 엄청 저렴하다, 그치? 왜냐면 베트남에서 태국 음식 먹으면 그래도 외국 거니까 좀 더 비쌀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이제 거의 베트남 음식이랑 비슷한 느낌, 현지 음식 먹는 정도의 어, 가격으로 이렇게 외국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음료는 어때요?
그러면, 음, 어, 라임, 라임, 어, 라임 주스.
그냥 라임? 우리가 아는 레몬? 레몬. 아, 난 좀 특별한 줄 알았네. 처음 본 거라서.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먹어볼게요. 어, 깜빡했다. 무빙이 나왔습니다. 무빙. 이거 맛있어요. 자, 음.
아, 근데 태국 새 거보다 더 두툼하다. 봐봐.
어, 두툼해?
어, 빛깔하고.
사이즈가? 오, 맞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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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gasps> 얘는 맛있을까요? 먹어보세요.
음.
우리가 아는 무빙? 그 먹었던 맛이 나요?
와.
태국에서 먹었던? 아니야? 별로야?
아니, 무빛 맛은이랑 조금 다른데, 우리나라 떡갈비랑 오리- 오히려 조금 더 유사하고, 와, 육즙이 장난 아니다.
어, 어. 아, 어, 진짜 이게 더 맛있다는 거네?
아, 다르게 맛있다.
어, 진짜? 한번 먹어볼까?
어, 육즙이, 와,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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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해.
맞죠?
음, 팡팡팡 터지는데? 음, <laughs> 맛있다.
음, 괜찮은데? 얘는 얼마예요? 알아요? 이렇게 세 개에서 나오는 거죠?
한 개.
세 개.
아니, 내가 세 개 놀라 했다.
아, 진짜?
한 개 만 오천 동.
만 오천 동이야? 헉, 지금 하나로 팔백 원?
어, 팔, 구백 원.
와, 진짜 괜찮네. 고기인데. 고기 덩어리인데.
아유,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도톰해. 괜찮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무빙은 약간 얇은데, 이거보다.
맞아. 어, 그러니까. 어, 이 집 괜찮은데? 왠지 여기 가끔 올 것 같다, 우리.
어.
태국 음식 먹고 싶을 때 이제 여기 오자. 괜찮네. 음.
원래 이거보다 이거랑 밥이랑 딱 먹고 싶은 우리나라 떡갈비, 맛있는 떡갈비집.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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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니까.
진짜, 아니, 고급 한정식 집에서 파는 떡갈비 그런 느낌이야.
대박이다. 어, 그러니까 저도 딱 먹어보니까 고급스러운 맛인데 이게 참 만원 천동이 아니야, 절대로. 어, 맛있어요. 잘 왔다. 역시 신랑이 서치를 잘해, 뭔가. 어, 태국 음식 땡겼어요? 진짜?
음.
어, 난 낮에도 안 가고 로한도 우리 태국 영상 보다가 아, 나 저도 태국 음식 좋아한다는 거야.
음.
아, 태국 음식점 갈까 했는데 또 왠지 술 드신 분들도 해장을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오늘은 안 했거든. 다음에 태국 음식점을 여기, 어, 어, 에셀라로, 어, 맞지.
어, 한번 가봐야 에스텔라, 어, 쇼핑몰에 맛있는 집 있잖아.
응, 있으니까 같이 가도 될 것 같아.
<coughs>
아, 태국 음식은 다 거의 좋아하는 것 같다. 베트남 사람들도 좋아하고 우리도 베트남 음식만큼 태국 음식을 좋아해. 음, 맛있어.
먹어. 그래.
알았습니다. 저도 먹을게요. 저 오늘 일 등이 뭐야? 일 등 음식.
아, 이 무빙.
아, 오삐? 왜?
무빙 아닌 무빙.
아, 진짜? 어,
<clears throat> 완전 우리나라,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 고급 한정식 집에 떡갈비 같은 맛이라 가지고, 여기에다 김치 딱 올려가지고, 쌀밥 위에다 해가 같이 먹고 싶은 그런 맛이다.
응, 응. 음. 어. 와, 맛있겠다. 음, 그 정도 맛이야?
아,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이건 진짜, 맞아. 한번 오셔가지고 이거는 꼭 드셔보세요. 맞죠? 여기 혹시 오신다면. 지금 밥이랑 먹고 있어요. 밥을 부르는 맛이죠?
음, 음.
어, 진짜. 맞아. 아, 진짜 육즙이 장난 아님.
와.
아, 미쳤는데? 맞아. 오늘 이 네 가지 음식을 중에서 진짜 다 제치고 저도 저게 일 등입니다.
이거 먹고, 아, 이게 맛없는 게 아니야.
어, 없게 느껴지는 거지.
이거 먹으니까 맛이 훅 떨어지네. 아, 아, 네, 맛있게 먹고 있었어.
어, 맞아. 음, 어,
근데 무빙 한 입 먹고 이걸 다시 먹으니까 갑자기 맛이 조금, 아,
떨어지는 거야. 어, 맞아. 오늘 무빙이 강력했습니다. 여기 꼭 오신다면 무빙은 꼭 드셔보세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계산하고 집으로 갈게요. 빠빠잉. 총 얼마 나왔죠?
봐라, 이십칠만 오천 원.
와, 싸다 싸.
만 오천 정도 나왔네.
만 오천 원 정도?
어, 음.
오케이. 뭐라고?
뭐, 아, 무빙 졸라 맛있다, 진짜.
무빙 개짠다고? <laughs> 무빙 잊을 수 없다. 무빙 진짜 맛집이었어.
와, 맥주를 부르는 안주다, 진짜 이거는.
맞아. 음. <laughs> 맛있게 먹고 갑니다.
어제 술을 안 먹었으면은, 어,
어. 어, 이렇게 무빙을 굽고 있어요. 숯불에. 이렇게. Thank you.